안녕하세요, 박작가방입니다. 이번 달 숏컷은 84제곱미터입니다. 이 작품을 만든 김태준 감독님은 우리 일상에서 일어날 법한 사건에서 포인트를 잡아서 이야기를 키워나가는 데 능한 연출자죠. 전작 스마트폰을 떨어뜨렸을 뿐인데에서도 누구나 겪어봤을 법한 스마트폰을 잃어버린 일로 시작해 이야기가 눈덩이처럼 커져서 큰 범죄로 이어지는 영화를 만들었죠. 이번 작품 84제곱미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다수의 국민이 내 집 마련에 대한 꿈이 있고 이왕이면 신축 아파트에 들어가고 싶죠. 전 이 작품의 제목을 참 잘 지었다고 생각하는데 이 84제곱미터는 단순히 면적뿐 아니라 사회적 또 문화적 의미까지 포함하거든요. 즉, 이 이야기의 출발점이 다수의 공감 아래 있기 때문에 오프닝에서 주인공의 얼굴을 가리는 쪽을 택합니다. 시점이 코로나 시기인 탓도 있지만 강하늘 배우가 연기하는 우성 자리에 누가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려는 의도가 더 있어 보이죠. 아주 화창한 날 아파트 숲에서 버스 안으로 카메라가 이동하면 급하게 통화를 하고 있는 우성을 보여주는데 이게 뒷모습입니다. 이어 버스에서 내리며 우성의 앞모습이 이어지지만 그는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얼굴을 확인할 수 없죠. 물론 한국 시청자들은 목소리만 듣고도 강하늘 배우인 걸 알 수 있지만 이런 정장 차림의 머리 스타일, 사원증 목걸이를 차고 있는 모습은 회사들이 모여있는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인물이죠. 이제 부동산에 도착하면 집값이 1시간 만에 1,000만 원이 올라 있습니다. 그리고 우성 뒤로는 다음 계약 순서를 기다리는 또 다른 얼굴을 감춘 사람들이 부동산 안을 꽉 채우고 있죠. 즉, 앞으로 펼쳐질 일, 이 집을 계약할 우성에게 일어날 일은 여기에 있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듯하죠. 저는 이 쇼트의 이미지가 참 좋은데 이 감독님 스타일이 어떤 상황을 과하게 밀어붙여서 얻어내는 에너지가 확실히 있거든요. 지금 보는 이 장면의 분위기는 작품 중후반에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먼저 얘기해야 할 건 그렇다면 이들은 언제 얼굴을 보여주냐는 거죠. 우성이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나면 상상씬으로 이어지거든요. 여자친구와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모습인데 여기서도 우성은 얼굴을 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1401호에 들어가는 순간 얼굴을 드러내죠. 보통 오프닝 시퀀스는 클로징 시퀀스랑 이어지는 경우가 있죠. 이 작품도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클로징을 봐보면 이제 주인공 우성은 여러 사건을 겪고 결국 서울 생활을 접죠. 그리고 시골 부모님 댁에 정착했다가 어느 날 밤 충동적으로 다시 이 아파트로 돌아옵니다. 근데 이때도 역시나 뒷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오프닝과 마찬가지로 그의 손에 계약서가 들려있는 걸 보여줍니다. 갖지도 그렇다고 버리지도 못하겠는 이 아파트 안에선 그의 뒷모습으로 영화는 끝나죠. 사실 이 감독님의 전작 스마트폰을 떨어뜨렸을 뿐인데 오프닝 시퀀스에서도 천우희 배우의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 연출을 사용했거든요. 대신 스마트폰으로 얼마나 다양한 것을 할 수 있고 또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정보가 담겨 있는지 다수가 공감할 만한 상황으로 채웠죠. 이 작품과 비슷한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이 숏과 붙는 장면은 저는 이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프닝이 집을 구하는 자들끼리의 경쟁이었다면 이제는 가진 자들끼리 다시 한번 경쟁하는 구도가 됐죠. 어렵게 84제곱미터를 소유했지만 그 안에서도 새로운 싸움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아쉽게도 이 순간의 임팩트가 오프닝만큼 강하진 않았거든요. 저는 이 작품이 초반에 공간 가는 설정을 후반까지 밀고 가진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작품의 내용과 진행은 84제곱미터 안에서, 그러니까 1401호 그 방바닥에 쫙 달라붙어 있었어야 하지 않나 싶은데 초중반까지는 그런 장면이 꽤 되죠. 예를 들어 층간소음이나 임대주민과의 갈등 같은 건 그곳에서 벌어지는 이야기가 맞죠. 실제로 이 작품을 저한테 추천해준 동생도 형 이거 내 얘기 같아요 라면서 추천을 해줬거든요. 근데 이후에 벌어지는 코인, 언론, 정치, CCTV 해킹 같은 문제는 굳이 이어본다면 연결은 되지만 딱 맞아떨어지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그러기에 정작 클라이맥스에 가면 너무 다양한 이야기를 펼쳐놓은 탓에 이것들을 84제곱미터 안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펜트하우스로 올라가죠. 전 여기가 가장 의아했는데 우성은 펜트하우스를 꿈꾼 인물이 아니거든요. 근데 영화에서 가장 중요하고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날 때 주인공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브스턴스의 클라이막스는 방송국 무대에서 펼쳐지죠. 그 씬을 좋아하건 좋아하지 않건 몬스터가 된 엘리자베스가 그곳을 향하는데 물음표를 가질 관객은 아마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그녀의 욕망이 집약된 장소이기 때문이죠. 반면 이 작품의 클라이막스는 캐릭터의 방향성과 또 상징적인 제목과도 살짝 어긋나 보입니다. 아쉬운 점이 있지만 이 감독님은 어떤 상황을 영화적으로 극대화해서 표현하는 능력이 분명히 있고, 예를 들어 층간소음 스트레스를 표현한 부분도 저는 좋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야기가 이렇게까지 눈덩이처럼 커진 것도 이 감독님의 스타일의 장단점에서 비롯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이 작품은 저처럼 강하늘 배우 팬이라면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하늘 배우는 올해 영화, TV 드라마, 시리즈 가리지 않고 여러 편에 출연하고 있는데 작품이 아쉬운 경우는 있어도 연기가 아쉬운 경우는 없습니다. 곧 개봉할 퍼스트 라이드까지 하면 영화만 올해 4편째 주연을 맡고 있는 거거든요. 이건 진짜 대단한 일입니다. 개인적으로 2025년이 강하늘 배우의 해가 됐으면 좋겠다는 기대도 하게 됩니다. 이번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친절한 댓글 언제나 감사합니다.